저는 여러분을 요즘에는 혐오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무슨 충이란 말을 붙이잖아요. 저는 여러분을 형식충으로 만들고 싶지 않아요. 형식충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니까. 나의 목적은 야 숫자 놀이 좀 그만해. 미쳐버리겠지. 그니까 하지 말라고. 근데 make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만들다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또 역시 언어 간섭인데 우리말로 되면 영어도 될 것 같은. 그렇죠? 영어에서 make는 뭐냐면 사전을 찾아보면 재료를 사용해서 뭔가를 제조하다 라고 나왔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아내를 제조하십니까? 아니죠. 차력을 이용합니까? 아니죠. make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뭔가를 제조하다란 말이지 그냥 나 훌륭한 아내를 만들 거야. 그렇게 우리말처럼 안 돼요. 됐어요? 그럼 이건 뭐라고 하냐면 되다라고 봐야 돼. 난 훌륭한 아내가 될 것이다. 뭐 현모양처가 될 것이다. 뭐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이제 딱 보시는 게 이제 상태 변화라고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다시 말하지만 공부할 때 이거 좀 하지 마. 비형명 알았어요? 이걸 외우라는 게 아니야. 이거 외우지 마세요. 알았죠? 내가 노란색으로 쓴 걸 잘 봐요. 오케이? 의미 위주의 학습을 해야 한다. Turn out to be 형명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이거는 무엇 무엇으로 밝혀지다. 무엇으로 밝혀지다. 알고 보니까 이렇더라. 알고 보니까 이렇더라 할 때 쓰는 건데 이거는 보통 약간 생소할 수 있으니까 예문을 쓸게. 자, 어떤 소문이 돌았는데 그 소문이 끝에 있는 단어 알죠? 이거 이렇게 쓴 겁니다. 끝에 있는 단어. 자, false가 무슨 말이죠? 거짓의 이런 말이 거짓에 썼어요? 지금 뭐 그 우리 문법도 다 기초 문법 배웠는데 뭐 has 따로 turn 따로 보는 거 아니죠? 자, 이게 하나의 덩어리. 오케이? 자, 무슨 시제라고? 현재 완료. 뭐 그 정도는 볼 수 있죠. 뭐 가지다 이러고 있는 거 아니죠? 자, 그러면은 그 소문이 여러분 뭐라고 밝혀졌다는 거야? 거짓임이 밝혀졌다. 잘 봐. Turn out to be를 덩어리로 이렇게 공부를 해놓으면 지금 해석이 돼요, 안 돼요? 되죠? 내 말 잘 들어. Turn out to be를 이걸 덩어리로 딱 공부해 놓으면 지금 여기다가 딱 대입시켜 보시면 알겠지만 해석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자, 우리가 형식 배우면서 정말 이건 강사들도 잘못하는 것이고 여러분도 잘못 교육을 받는 게 뭐냐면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turn out to be 이건 몇 형식이에요? 이럴 수 있어요.
이거 지금부터 필기하지 마요. 얘를 갖다가 이렇게 turn out 자동사로 봐서 뒤에 이렇게 부사로 봐가지고 일형식으로 봐야 할까요, 선생님? 아니면은 얘를 갖다가 동사로 본 다음에 얘를 형용사로 봐서 혹은 명사로 봐서 보어로 봐야 할까요? 뭐라고 봐야 할까요? 지금 내 말을 이해는 하고 있어요? 플로우는? 선생님, 얘는 동사로 본 다음에 얘 뒤에 부사, to부정사 부사로 쓴다고 배웠잖아. 부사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얘 동사 일형식 동사로 본다, 아, 이형식 동사 본 다음에 얘 보어로, to부정사 명사 형용사 될 수 있으니까 보어로 봐야 할까요? 뭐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몇 형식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1형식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2형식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2형식 차례니까 그냥 2형식 할까요? 어? 생각은 있어요? 의식은 있지? 역시 혹시 여러분 혹시 그 3의 법칙이라고 들어봤어? 3의 법칙? 들어봤어? 옛날에 EBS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길거리에 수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일부러 사람을 투입을 시켜가지고 한 사람한테 "야, 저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가지고 얘한테 시키는 거야. 야, 갑자기 저기 하늘을 위에 올려다봐." 그래서 이 학생이 딱 투입돼가지고 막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이 하늘을 딱 봐요. 주변 사람들이 동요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얘가 하늘을 보든 말든 신경도 안 써요. 넌 봐라, 난 내가 이렇게 간다. 두 명한테 시켜요. 야, 한번 해봐. 위에 올려봐봐. 사람도 어떻게 될까요? 두 명이 보면 몇몇이 따라해요. 어? 뭐 있나? 몇 명이? 세 명을 시켜. 야, 가서 한번 세 명이 동시에 쳐다봐. 어떻게 될까요? 다 쳐다봐요. 이걸 3의 법칙이라고 해요. 군중심리. 저는 이 형식론을 군중심리라고 생각해요. 오형식은 완벽한 이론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완전 맹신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물론 여러분 탓은 아니야. 교육을 그렇게 받았어. 오형식은 맹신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 이 언어라는 이 어마무지한 놈을 어떻게 다섯 가지 패턴에 넣어요? 말이 돼요? 코끼리를 냉장고에 어떻게 넣냐는 거지? 코끼리는 여기서 언어가 되겠고요. 냉장고는 형식일 텐데 그럼 어떤 찐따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어, 선생님, 냉장고를 키우면 되잖아요. 크게. 코끼리만큼 크게. 그래서 그런가 언어학자들이 5형식도 만들어냈고 7형식도 만들어냈고 21형식도 있고 127형식도 있네? 몰랐지? 127형식도 있어요. 아니, 언어를 갖다 패턴을 잡으려니까 다 들어가나? 안 들어가지. 근데 이상하게 우리나라는 오형식만 해. 누가 만든지 아세요? 일본에 있는, 만든 사람이 일본 사람이 아니고 영국 사람인 오년이라는 이 양파가 만든 건데 이 오년이라는 학자가 만든 다음에 저기 일본에서 이제 1900년대 초반에 호소의 이스키 이 새끼가 문제인데
개새끼야!
이 새끼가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우리가 또 하필 일제강점기에 맞물려가지고 우리나라 넘어왔어요. 그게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그 강사들 이렇게 책을 막 이렇게 분석하다 보니까 옆 학원에 있는 머가스터디에서는 한 선생님은 육형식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뭘 의미하는 줄 아세요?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다르다는 거예요. 숫자놀이 좀 하지 마. 이거 형식 왜 배우죠? 왜 배우죠? 해석하려고. 좀 주객전도 좀 하지 마. 어? 해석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진짜 웃긴 건 질문을 받다 보면 질문을 가져왔어. 선생님이 해석 어떻게 돼? 어? 해석 한번 해봐. 해석을 해요. 근데 저한테 뭐 질문하면 이게 근데 몇 형식이에요? 이상하잖아. 안 이상해요? 해석이 됐잖아요. 그럼 목적 달성한 거잖아요. 당신이 가져다 준 문장은 누구한테 물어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 답을 들을 수 있어요. 내 말이 의심되면 직접 실험해볼래? 타 강사 카페를 가서 내가 지금 던져주는 문장을 물어봐. 한 3명의 강사한테 물어봐. 알았죠? 뭐 이딴 걸 묻냐 뭐 이런 표정이야, 그지? 이 두 개를 갖다가 물어봐요. 선생님 몇 형식 구조예요? 물어봤을 때 이거에 대해서 삼형식이라고 답변하는 강사의 수업은 듣지 마세요. 찐따예요, 그 사람. <laughs> 아, 찐따 맞아요. 아, 찐따 거르는 법이에요. I put the book이란 말은 없어요. 아, 선생님 삼형식 구조잖아요. 이게 미친놈들이라니까. 주객 전도된 사람들, 주객이 전도된 사람들. 주어, 동사, 목적어 맞잖아요. 해석해봐. 나는 책을 놨다. 안 궁금해? 나는 책을 놨다. 안 궁금하냐고. 뭐가 궁금해? 어디에가 더 중요한 거 아니야? 그죠? 뒤에 있는 정보가 훨씬 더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이런 문장은 없어요. 됐습니까? 그 위에 거. I put the book on the desk. 오형식 논장이 이럴 것 같아. 이건 좀 동사고 이건 목적어고. 묶어버려서 이 새끼는 중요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정말 중요합니다. 알았죠? 실제로는 삼형식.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책이 뭐 책상 위에 있는 거니까 뭐 이거에 대한 보충 설명 오형식. 분명히 둘 중에 하나로 답변할 것이 아, 하나 더 있다. 칠형식 논자는 아마 육형식으로 답변할 거예요. 미쳐버리겠지. 그니까 하지 말라고. 알았어요? 숫자 놀이 좀 그만해. 중요한 건 뭐예요? 저는 여러분을 요즘에는 혐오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무슨 충이란 말을 붙이잖아요. 저는 여러분을 형식충으로 만들고 싶지 않아요. 형식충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니까. 나의 목적은 해석이야. 그래서 표현 위주의 학습을 해야 돼. 표현 위주의 학습. 무슨 말인지, 뭔 뜻인지 그거에 관심을 가져야지. 그죠? Go bad? Go bad? 나는 간다. 나빠? 이상한데? Go 뒤에 형용사가 나오네? 그건 뭔 뜻일까? 형식충이 아니라 이거에 관심을 가지란 말이에요. 어순. 아, 명사 동사가 나오면 주어가 동사다. 명사 동사 형용사가 나오면 주어는 형용사이다. 이 어순이면 명사 동사 형용사 명사면 이 둘은 같은 관계다. 어순 감각. 알았어요? 이렇게 해야 돼요. 아셨죠? 형식충 되지 마세요. 오케이? 자, 그럼 아까 여러분 경험했잖아. <laughs> 뭐 이딴 거 못 올려 해. 자, turn out to be. 이거는 표현 위주의 학습이에요. Turn out to be. 모르겠어. 뭐 나는 이 형식으로 할 것 같긴 한데 그건 중요하잖아. Turn out to be. 됐어요? 이걸 사전 찾으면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이따 쉬는 시간 찾아봐. 나올 거야. Turn out to be. 사전도 이미 다 표현 위주로 바뀌어 있어요. 저 대학원까지, 그러니까 학사도 영어 전공이거든요. 대학원에서도 영어 전공이었거든요. 그때 영어 교수법 전공이었거든요. 영어를 전공하면서 단 한 번도 난 형식을 배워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그래서 내가 실제로 수능 강의하고 여기 와서 형식을 강의를 안 했어요. 맨 처음에는. 근데 개불편하더라고. 불편한 게 있어. 뭔 줄 알아요? 이 형식이란 말을 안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 여러분 그 구조 있죠? 주어 동사 형용사 명사. <laughs> 여러분 그 구조 있죠? 주어 동사 명사 명사. 내가 계속 이렇게 말을 해야 하더라고. 너무 소통이 불편해. 전 소통을 위해서 그냥 이 형식이란 말을 쓰는 것뿐이지 형식충이 되라는 걸 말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알았죠? 응. 그래서 앞으로 그냥 제가 이 형식이라면은 명사, 동사, 형명의 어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순. 됐죠? 그리고 이때 이 어순일 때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느냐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오케이? 표현 좀 덩어리로 보시고, 됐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응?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그렇게 해야 해석이 되고 그렇게 하면 문법도 절대 안 틀려요. 오케이? 그렇게 마인드를 딱 갖추셔야 합니다. 저한테 영어 배우시는 분들은 절대 뭐 되지 말기? 형식충 되지 말기. 알았습니까? 오케이. 해석되시면 그 다음에는 뭐 이제 관점에 따라서 달라지는 문장들이 분명히 생기기 때문에 수단과 목적을 딱 혼동하지 마세요. 자, 됐고. 그 다음 세 번째.